깜빡하고 문을 잠그지 않으셨다고요? 차량 도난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마이키 오토 도어 기능은 알아서 문을 잠궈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아, 추워, 추워.
지금처럼 추운 날 차에 타면 더 추우시죠? 마이키 링크는 거리에 상관없이 차량 온도뿐만 아니라 모든 걸 제어할 수 있습니다.
아, 따뜻하다, 그지?
소중한 가족을 위해 더 추워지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세요.
엄마,
따뜻하지? 가자.
밤사이에 사고가 나나 보네요. 블랙박스 영상을 봤는데 어두워서 확인이 안 된다고요? 마이키 라이트 뷰 기능은 외부의 충격 시 라이트가 켜져 영상 확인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차량 범죄 또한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아직도 마이키 경보기를 안 다셨다고요? 이 영상에서 보여준 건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. 예전처럼 리모컨을 바꾸거나 소리만 나는 경보기의 시대는 끝났습니다. 차량용품 중 이렇게 기능이 많고 가성비 좋은 게 바로 마이키 경보기입니다. 18년도 경보기 부분 1위! 2년 무상 AS 국내 생산 싹 다 무료! 상담 원하시면 이쪽으로 연락주세요. 오늘은 차량용 원격 시동 경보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차량용 공기청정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니우스 화이팅! 유렌카 화이팅!